안녕하세요, 사마귀입니다. 선적분 문제 한번 또 풀어드릴게요. 자, 다음 곡선 경로에 따른 선적분 값을 갖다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네. 이번엔 pdx qdy로 되어 있습니다. 자, y equal x 상으로 되어 있을 때는 그냥 갖다 구하면 돼요. 자, 어떻게? 이렇게. 자, integral c에 x제곱 dy가 아니라 x제곱 y dx 플러스 x제곱 dy, x제곱 y dx 플러스 x제곱 dy다라고 되어 있으면은 이 친구를 어떻게 분리를 할 건데 라고 물으시는데요. 자, 보시면은 이때 y equal x잖아. y equal x이기 때문에 dy는 결론적으로 dx가 돼야 되겠지. 그래서 integral, 자, x제곱이 돼야 되겠죠. Y가 어차피 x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x로 넣어주는 거야. 그래서 x 갖다 집어넣어주고요. Dx가 돼야 되겠지. 플러스 x제곱이 돼야 되겠죠. 그럼 dy는 결론적으로 dx니까 아, 여기다가도 dx를 넣어주면 된다고 하는 거야. 알겠지? 그래 놓고 0부터 2까지를 이렇게 적분해주면 되겠지. 자, 그럼 integral 0부터 2까지. 자, 연마는 결론적으로 x세제곱, 연마는 결론적으로 x제곱이기 때문에 아, x세제곱 플러스 x제곱의 dx다. 이렇게 나와주면 되겠죠. 자, 적분합니다. 4분의 1 x 4제곱 플러스 0부터 2까지 플러스 3분의 1 x 세제곱, 아, 0부터 2까지 적분하면 되겠지. 그러면은 얘는 4분의 1 곱하기 2의 4제곱 플러스 3분의 8이 되면서 아, 이 친구는 얼마 돼야 돼요? 4 플러스 3분의 8이 되기 때문에 얼마 돼야 돼? 3분의 22 이렇게 튀어나오게 되는 겁니다. 알겠나, 뭔 말인지? 자, 다음 두 번째. 두 번째는 바로 y equal x제곱이네. 자, 이 친구는 어떻게 한다? 바로 dy는 2x dx로 일단 잡아놓고 시작한다. 그럼 integral c xy dx 플러스 그러면은 xy 제곱 dy다라고 되어 있네. 그럼 integral 그러면 c가 바로 얼마다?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다. 자, 그럼 x 곱하기 y가 바로 얼만데? x제곱 y가 x제곱 넣어주고, 그다음 dx 갖다 이렇게 박아주고, 그다음 플러스, 그다음 x, 그럼 y의 제곱이네. 얘 제곱하면 결론적으로 뭐야? x의 4제곱 y가, 그 다음에는 dy는 아, 2x dx가 돼야 되겠구나. 2x dx 이렇게 박아주면은 되겠습니다.
알겠나, 뭐 말인지. 자, 그 다음에는 또 어떻게 해야 돼? 바로 integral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x 세제곱 dx 플러스 연마 2x 6제곱 dx가 돼야 되겠지. 자, 근데 여기서 얘가 다른 말로 뭐야? 얘 기함수고 얘 우함수, 아이가 우함수. 그러면 기함수니까 앞에 있는 놈은 없어져. 그 양끝이 크기가 같고 부호가 반대이면은 기함수를 적분하면은 0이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integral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2x 6제곱 dx가 되는 거니까 이 친구는 두 배 하면은 두 배 integral 0부터 1까지 2x 6제곱 dx가 돼야 되겠지. 그러면 4에다가 integral 0부터 1까지 x 6제곱 dx가 되는 거니까 연마는 7분의 4에다가 x의 7제곱 0부터 1까지 적분을 하는 꼴이라고 보면 되는 거야. 아, 그래서 얘는 7분의 4가 바로 선적분 값이라는 걸 알 수가 있다. 이런 이야기가 되는 거죠. 자, 다음 세 번째. 세 번째는 좀 까다롭다. ds네. Ds는 결론적으로 뭐야? 자, 양함수이기 때문에 1 플러스 연마는 f의 prime x의 제곱의 dx로 처리를 해주면 되거든. 근데 여기서 y equal x네. 자, 여기서 y는 fx인데 얘가 x이기 때문에 f prime x는 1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루트 1 플러스 1의 제곱 dx니까 연마는 루트 2의 dx다. 이렇게 놓고 보는 거지. 자, 그러면 integral c x y 세제곱 ds를 한번 해보자면은 이 친구는 integral 바로 x 넣어주고 y가 다른 말로 뭐죠? x잖아. y가 x라며. 그러면은 x를 세제곱하게 될 것이고 그 다음에는 ds는 아, 루트 2에다가 dx가 돼야 되겠지. 그러면은 또 0부터 1까지 적분하는 거네. 그럼 루트 2의 integral 0부터 1까지 x의 4제곱 dx가 되는 것이므로 아, 루트 2 곱하기 5분의 1에다가 x의 5제곱에 0부터 1까지 적분한 거니까 5분의 루트 2가 바로 곡선 경로에 따른 선적분 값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뭔 말인지 알겠지? 이건 이렇게 푸는 기다.